배식.
아, 나중에 어차피 자본주의의 맛이다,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자본주의.
면부장입니다. 오늘은 성남시의 옥상 제2탄. 오늘 맛있게 먹을 메뉴는요.
자, 오마이 밥상에서 저에게 주신 순살게장, 낙지장, 꼬막장, 생새우장 준비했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맛있게 보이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요거 씨. 하수가 떠가지고 씨. 요거 확 넣고 좀 드리고. 어우, NRG 누룽지 누룽지. 아따, 밥 잘 됐다. 우후.
저런 거 주주가 좋아한다. 너무 많이 풀어서 그래.
배식 배식 배식.
먹으면 안 되겠다.
안 되겠습니까? 너무 배식.
니는? 니 없었나?
니 그만 무어.
아, 나는
살 빼야지.
진짜 가자.
와, 식인다. 와, 나 일단 꼬막장이랑 같이 먹어봐.
낙지 익은 거야.
계란말.
낙지 익은 거라서 난 더 좋다.
와, 이거 참기름 좀 넣어야 된대.
참기름, 김, 날치알 이렇게 따로 주시더라고요. 포장도 잘 되어 있고 굉장히 신선하게 배송이 됩니다.
은근히 맵다. 맛있게 맵지.
아, 근데 나는 진짜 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런 거를. 맛있네, 진짜.
괜찮다. 야, 근데 은근히 약간 매콤한 게 괜찮지.
아, 매콤한 게 좋아.
오히려 안 매콤하면, 달달하면 물리거든.
맞아.
새우장. 새우장 먹어봐봐. 새우장 비리거나 이런 게 아니라 겁나 쫀득쫀득하다. 내가 진짜 먹고 싶었던 게 오마이 게살장이랑 요거 대패 있죠? 콜라보. 이렇게. 와.
와! 이거. 대패랑 게살장 있지? 섞어 먹어봐. 와. 이렇게.
고기 좀 주면 안 돼.
아따. 와.
주식.
맛있다. 비빔면이랑 막 이렇게 막 꼬막장이랑 섞어 먹랬거든요. 아니요. 그냥 꼬막장은 밥 비벼 드시고 순살 게장은 무조건 삼겹살을 같이 드세요. 그러면 쌈장 필요 없고 뭐 땡초 필요 없어요. 와, 삼겹살 무한대로 들어갈 것 같은데?
와, 거짓말 못해. 시골 줘. 이거 꼬막 많이 하고. 따로.
내가 솔직히 시키면 게살장, 꼬막, 그 다음에 새우장. 새우장이랑 먹어봐야겠다. 새우장. 그리고 나 노방이 하나 있거든 진짜. 옥상 이런 데서.
그래서,
어? 나나무라.
아, 나 먹었다.
나나무라. 아니 생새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 그래서 한번 또 구워 먹어볼게요.
이거 돼
꼬막장.
하는다. 많이 안 받아. 아, 먹고 가라고.
게살이 훨씬 맛있어요. 삼겹살이랑.
양념 보지 말고.
와, 야. 새우 구우니까 와 맛있노. 와. 별미네. 아, 뜨거워, 씨.
어서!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밥 좀 볶아 먹어보자. 와, 냄새. 깜빡이 있습니다. 아, 이거다, 이거. 치즈, 치즈. 많이 넣는데. 치즈 볶아야 돼, 씨. 와우. 배식.
그지?
우후! 배식.
와우.
배식.
오. 저번 주에 쓰던 쇠고기 다시 아닙니까 이러는 거예요.
와. 치즈 많이 넣지 마세요. 치즈 맛밖에 안 나네. 아. 자, 오늘 오마이밥상에서 이렇게 낙지장, 새우장, 게살장, 꼬막장 또 맛있게 또 한번 먹어봤는데 굉장히 조금 약간 달달구리하면서 맛있게 매운맛이 첨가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낙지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벼 먹으면 낙지 비빔밥, 그리고 볶아 먹으면 낙지 볶음밥, 꼬막장 같은 경우에는 비벼 먹으면 꼬막 비빔밥, 이렇게 밥 볶아 먹으면 꼬막 볶음밥. 삼겹살이랑 가장 조합이 좋았던 게 뭐냐 생각하면 바로 게살장입니다. 잘 먹을 때 굉장히 또 불편하잖아요. 그런 불편함을 정말 이렇게 많이 좀 해소시켜 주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맛있게 보셨다면 아래 링크에서 구매 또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먹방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남자 4명이서 실제로 이렇게 다 깨끗하게 비웠고요. 호불호 없을 듯 싶고 광고를 떠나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100번 설명보단 이렇게 다 먹은 한 컷이 중요하다. 그렇죠?